지옥에 초대할 신인 모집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테이씨의 신규 입동 모집을 위한 신인 모집. STAYC 오!
텔레파시.
<laughs> 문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민이가 최애하는 도서는? 자, 여러분들 이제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쉬운 걸로 할까? 아니면
쉬운 걸로. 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게임이 안 됩니다. 자, 수민 씨가 적은 게 답이죠.
답이죠. 네.
네.
바로 확인해 볼까요?
좋습니다.
네, 텔레파시
보여주세요.
오!
오, 근데 본인이 꾸메 씨의 행동을.
자, 이렇게 되면 실패!
실패. 아, 아니 본인 때문에 틀렸어요. 수도서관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사실 저도 쓸만한 인간을 적으려고 했는데 그냥 좋아하는 책은 이 책이어서 그냥 이렇게
네네. 네네. 아유,
아쉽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수도서관 러시안 룰렛!
파이팅!
파이팅!
어때, 입 좀 안 풀어봐도요? 입 좀 풀어.
귀여워요.
오케이, 귀여워, 귀여워.
네. 자, 수민 씨의 도전 시작!
11월이 지나 12월이 되었다. 영하 11도가 넘자 곳곳에 사람을
자, 스탑!
자, 스탑!
당겨주세요. 네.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 옆에 분께 전달해 주시고 살얼음이 끼어붙어.
네. 삼소노프는 일으키고 스테판 오블론스키와 함께 선수들이 속삭이는 스위스 알프스 <laughs> 깊숙한 성실 숲속으로 스키 점프를 하러
야, 세상에 지극한 이웃을 틀리네. 야, 오블론스키 뭐 이런 거를 우리가 틀릴 줄 알았는데 타로라고 세상에. 재현 씨 그렇다면 자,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살았어, 살았어. 자, 제이 양한테 넘어갔어요.
삼소노프는 친구들을 만나느라 샤샤샤.
너무 느려요. 속도를 좀 빠르게 해볼게요.
전화를 받지 않고.
실패! 제이 양이 한번 당겨주셔야 됩니다.
와, 이거 뭐야?
이야, 모두가 힘든 방송.
아이사한테서.
네.
한국관광공사 곽진강 관광과장에게 전화해 철수책상.
실패! 자, 아이사.
아이사.
자, 당겨주시고. 자, 당겨주시고. 자, 윤한테 넘어갈게요.
아, 이제 터질 때가 됐죠?
자, 그렇죠, 그렇죠.
자, 수민 씨 다시 한번 가봅시다.
촉촉한 초코칩인지 안 촉촉한 초코칩인지 확인을 받은 뒤 눈이 도로록 드르륵 드르륵.
아, 실패!
주르륵이라고 했어요. 그죠?
자, 윤.
자, 윤.
내가 더 놀랬다.
아, 이거 끝까지 읽었어야 성공인데. 아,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분위기 이어서 다음 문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참을 수 없는 내 멤버의 버릇은? 자,
각자 답을 적어주세요. 자, 옆에 보지 마시고.
네, 텔레파시
보여주세요.
야, 이렇게 되면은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자, 일단은 윤 씨를 쓰신 분.
윤이가 알람을 못 들어요. 다들 좀 많이 아시는데요. <laughs> 한 1시간 동안 사실 알람 울리긴 해요.
와.
근데 제가 깨우고 깨우고 깨우다가 결국엔 소리를 지릅니다. 윤아 일어나! 하면서 <laughs> 소리 지르면 이제 윤이가 그제서야 뒤척뒤척거리면서 이러면서 <laughs> 깨요.
알람을 들은 기억이 없는데 수민 언니가 항상
네.
윤아 일어나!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일어나면.
하면서.
왜 늦게 깨는 것 같아요?
알람이 안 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알람이 제가 알람 울릴 시간만 되면 꺼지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 다 듣지만 본인은 꺼지는 것 같다고.
네.
시은 양도 같은 이유인가요? 알람이나 이런 거?
아니요. 저는 시은 언니가 아침에 저희가 굉장히 바쁘잖아요.
네.
시은 언니가 화장실에 너무 오래 있어서 시은 언니보다 늦게 일어나면 화장실을 절대 못 가요.
어머. 아하.
근데 <laughs> 근데요.
근데요.
그거는 사실 저도 몇 번 느낀 적이 있어요.
어머, 어머,
네.
반박.
어머.
어머나.
저도 이거를 조금 타이밍을 잘못 일어나면 화장실을 쓸 수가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네.
어허, 그렇죠, 그렇죠. 한정된 공간이니까.
그리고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예요?
뭐예요? 네, 제가 잘 때 끼는 렌즈를 사용하는
아, 맞아요.
네네네.
사람이라서 세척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보통 다른 분들은 화장실 볼일 한번 보고 양치하고 이렇게 하면 나올 수 있잖아요.
네. 아, 예.
네.
네, 그런데 저는 <laughs> 아, 네네네네.
섬세하네요.
그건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양치하고 렌즈를 세척해야 되는데 렌즈 세척이 꽤 오래 걸려요.
그쵸, 그쵸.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렌즈 세척 오래 걸린다고.
네.
자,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분위기 이어서 다음 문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언니들도 벌벌 떨게 만드는 카리스마 막내! 카리스마 막내!
오. 자, 모두 답을 적어주세요.
자, 뭐 거침없습니다. 딱 이 사람으로 지금 통일이 되고 있어요, 지금.
텔레파시를 보여주세요.
텔레파시 보여주세요.
자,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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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제이 씨가 나라고.
<laughs> 제시가 나라고. 아! 야, 제시.
자, 이거는 진짜 윤 씨가 지금 많이 나왔어요.
이거는
본인을 카리스마 막내라고 소개를 하는 게 제일 컸고요.
아, 일단 자기가
네, 그리고 윤희가 무대에서 카리스마 대박이에요.
네. 제가 무표정이 약간 카리스마 있게 생겼 것 같아요.
네. 그런 얘기 또 들어봤고 한번 무표정 뭐 좀 잠깐만 보여줄 수 있어요? 뭐 어느 게 뭐 카리스마.
네.
오, 야, 살아있지 않다고 느꼈어요. 자, 그럼 윤 씨의 카리스마를 또 확장을 좀 해봐야겠죠, 그렇죠?
해야죠, 해야죠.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너 언니한테 까불면 모가지 날아간다.
<laughs> 자, 윤 씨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너 동생한테 까불면, 너 동생한테 까불면 윙크 날라간다.
야, 이거 하나 뭐 더 해보면 안 됩니까?
아, 더 해야죠.
예.
아니, 또 우리 재이 씨가 아주 당당하게 본인 이름을 적었어요.
예. 그러게.
그래서 또 재이 씨를 위해서 특별한 영상을 또 준비해왔습니다.
좋습니다.
야, 근데 나 진짜 이런 거 잘 챙기지 않냐? 살짝 매니저 체질인 것 같아, 그치?
그 이름이 다 생겼어. 안 그래? 마녀 아가씨?
아저씨 뭐예요? 우리 아세요?
네, 레디, 액션!
응.
또 먹어줘. 자, 하면 돼.
나 이러면 대충이지? 맛있다.
네, 자는 거 아니에요?
<laughs> NG, NG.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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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언제 나와요?
언제 나?
치고 나오면 돼요.
안 돼요.
네.
NG! 아!
이거 아까 사온 건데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
배부를 것 같아요.
이름이 다 생겼어. 마녀 아가씨? 마녀 아가씨? 아저씨 뭐예요? 우리 아세요?
야!
컷! 와! 야, 대박! 고생했습니다.
너무 잘해줘가지고.
일단은 너무 좋았고.
네네.
자, 요번에는 밸런스 문제예요.
네, 요즘 또 유행이죠.
그치. 매일 소고기 사주는 라도 vs 매일 소고기 얻어먹는 주지훈.
이제 그러면은 텔레파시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다 고르신 것 같고.
텔레파시를 보여주세요.
짜잔! 오! 드디어! 라도와 주지훈 씨가 닮았다 얘기가 좀 돌고 돌아요.
아, 저 주지훈 씨 닮았다고.
오, 살찐 주지훈. 여기 닮았어.
네.
닮았어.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 친구들의 의견이 어떤지 진짜.
어느 포인트로 닮았다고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어느 포인트인 것 같아요?
<laughs>
눈썹?
눈썹? 야, 사람 다 있는 눈썹.
여기?
눈썹 네.
뭐야?
멋있는 분위기가 가장 닮지 않았나.
멋있는 분위기가 가장 닮지 않았나.
네. 얼굴은 안 닮았다는 그런 얘기. <laughs> 그렇게 얘기가 되네요.
어떻게 될지 요거. 소고기를 진짜 사줘야겠습니다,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은.
항상 사주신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분명 데뷔 전에 소고기 사줘야지라고 하셨는데 데뷔가 했는데 아직 네.
네. 아직 안 사줬어요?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오늘 한번 여기 혹시 관계자 있어요? 오늘 저 소고기 먹자고 얘기를 좀 전달 한번. 오케이. 아니 오늘 좀 이렇게 해달라고.
네.
자, 저기 서로 때리고 난리 났는데. 그쵸? 자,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단은 여러 문제를 풀어봤는데 중간 점검을 좀 해봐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할 필요는 없어요. 방금 하나 처음 맞췄기 때문에. 그냥 한 개 맞춘 거예요, 그죠? 이번에도 맞췄으면 좋겠어요, 제발.
맞췄으면 좋겠어요.
네. 팀 최고 애교 장인은?
과연?
애교 장인.
자, 답을 적어주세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답을 적어주세요. 그럼 요거 하나 물어볼게요. 애교랑은 진짜 거리가 멀다 있나요?
하나, 둘, 셋.
아이사. 아, 전혀 만장일치로 아이사가 애교가 전혀 없다고. 네.
진짜요?
네.
진짜요?
너무 귀여운데요?
애교 없어요, 평소에?
아, 좀 차분하긴 해요.
아, 그럴 수 있죠, 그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텔레파시를
보여주세요.
수민 언니.
오, 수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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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민. 오, 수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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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민. 아, 수민이가 윤을 썼어요. 아, 이런.
아까워.
야, 진짜 아깝다.
그러면 아, 이거 아까운데 물음표를 했으니까.
그쵸. 정답으로 한번 인정을 좀 해줄까요? 어떡할까요? 우리 제작진이 한번 딜을 좀.
네.
안 돼. No no no. 혹시 그러면은 수민이가 애교를 보여줬을 때 진짜로 본인이 애교를 성공했을 경우 우리가 이거 정답으로 인정?
이거 좋아요.
요 정도 인정. 오케이. 영상 한번 봐주세요.
많이 생각해봤는데 얘. 아무리 생각해도 지는 대군마마랑 혼인해야겠어요.
오!
귀여워.
자, 우리 시은 씨가 또 이런 시절이 있죠. 그쵸, 그쵸.
자, 수민 씨 가볼게요. 레디, 액션!
많이 생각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는 대군마마랑 혼인해야겠어요.
아, 귀여워. 귀엽습니다, 귀엽습니다.
자, 이제 아이사.
이제 아이사. 자, 1도 애교가 없다고 했던 아이사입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레디, 액션!
많이 생각해봤는데 얘 아무리 생각해도 지는 대군마마랑 혼인해야겠어요.
너무 귀여운데요?
다른 매력의 귀여움이에요. 예, 그쵸, 그쵸.
그리고 원조 한번 보고 갑시다.
Ready, action!
많이 생각해봤는데 얘 아무리 생각해도 지는 대군마마랑 혼인해야겠어요. 대군마마랑 혼인해야겠어요.
야! 간다. 아, 진짜 잘한다.
구독 꾹꾹!
좋아요도 꾹꾹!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실 거죠?
난 네가 필요해. Yeah.
안녕.